이번 시간에는 조명박물관 캐릭터인 포동이 램프를 만들어 볼 거예요. 포동이를 거꾸로 뒤집어서 가운데 부분의 선을 따라 바깥쪽으로 접었다 펴주세요. 가운데 있는 부분을 떼어내어 구멍을 만들어주세요. 처음에 접었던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떼어내고 붙여주세요. 양면 스티커의 구멍을 떼어내고 조명을 붙여주세요. 조명을 붙인 후 반대쪽 양면 테이프도 떼어내 가운데 구멍에 붙여주세요. 양쪽에 양면 테이프를 떼어내고 붙여주세요. 마지막으로 손잡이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떼어내고 붙여주면 포동이 램프 완성! 근현대 조명인 남포등을 캐릭터화해서 만든 포동이 램프를 조명박물관에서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 남포등은 석유를 연료로 하는 조명기구예요. 남포라는 이름은 영어 램프에서 왔습니다. 심지의 높낮이를 조절하여 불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고 유리로 된 덮개를 씌워 바람에도 불이 꺼지지 않게 고안되어 있답니다. 옛 선조들의 지혜가 돋보이는 근현대 조명인 남포등을 함께 만들어 봅시다.